안녕하십니까, 빡배낭입니다. 이번 주에는 이제 뭐 캠핑이나 이제 백패킹을 가지 않고요. 제가 9월달 추석에 좀 계획을 좀 하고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 전기 자전거로 캠핑을 떠날 생각입니다. 정말 이거는 계획이 없이 그냥 가는 거예요. 지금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곳은 제주도나 이제 강원도나 이제 포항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솔직히 가고 싶은 데는 제주도예요. 제주도 그냥 그 길 있잖아요. 너무 이쁜 길. 그냥 전기자전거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달리고 싶어요. 목적지 없이. 그리고 그냥 여기다 싶으면은 그냥 여기서 세워서 그냥 텐트 치고 잠 자고 쉬다가 이런 계획을 좀 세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날짜는 9월 추석쯤 될 것 같아요. 한 2박 3일 정도? 날짜는 지금 정해진 건 없고요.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는 것은 이제 영등포에 있는 폴바이크라는 매장이고요. 퀄리라는 자전거를 사러 왔어요. 그래서 일단은 들어가서 제 자전거 어떤 건지 자 보러 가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폴바이크입니다. 이번에 빡배낭님이 저희 매장에 오셔가지고 이 자전거 캠핑용 전기 자전거를 구입하신다 그래가지고 퀄리스포츠 Q투어라는 이 배터리 용량이 이 완성차 중에서는 가장 큰 자전거죠. 요거를 추천해 드렸고 이제 구입하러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아, 퀄리 3이라는 자전거인가요?
퀄리 3은 이전에 나온, 작년에 많이 팔리던 거고, 퀄리 3을 얘는 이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차체도 조금 더 커지고 튼튼해졌고, 가장 큰 변화는 이 배터리 용량이 36V 14A였는데 요거는 20A로 굉장히 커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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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장거리 멀리 갈 때 이제 유용하니까 이름도 투어라고 붙였죠.
20A. 다시 한 번만 그 자전거 이름이 뭐라고요?
퀄리 스포츠 Q투어.
Q투어 제품.
예.
그게 다예요? 그 제목 이름이?
예, 그렇죠. 예.
다시 한번 스포츠? 퀄리?
퀄리 스포츠라는 거는 이제 회사 이름이고, 이 자전거 모델명은 Q투어.
네. 네. Q투어?
예.
퀄리?
퀄리.
퀄리 자전거, 전기 자전거.
예, 퀄리 스포츠에서 나오는 전기 자전거 중에 가장 비싼 거죠. 가장, 예, 배터리가 커서 비싼 거예요.
비싼 거예요?
예.
아, 가격이 제일 비싼 거예요?
그렇죠. 예.
비싼 거 좋은 건가요?
비싼 거는 좋은 거고 좋은 거는 비싼 건데, 예, 무조건 비싸다고 좋다기보다는 이제 용도에 맞아야 되잖아요.
네. 네네네네. 용도에 맞아서.
이제 여성분들이 뭐 가볍게 차에 싣고 내렸다고 하는 그런 용도에는 맞지 않고, 지금 우리
네. 빡배낭.
빡배낭님처럼 짐을 잔뜩 때려 싣고 뭐 전국 투어를 간다거나, 아니면 이걸로 이제 요즘 뭐 배달의 민족이니 이런 또 음식 배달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배터리 용량이 커야 되니까 그런 용도로 많이들 찾으시죠.
네. 네. 음. 음. 배터리라고 얘기하셨는데 그럼 충전을 몇 시간 정도 하면
예. 충전은 이게 이제 그 충전도 충전기에 따라서 저속 충전기가 있고 좀 중속, 뭐 고속 충전기가 있어요.
네. 네. 네.
기존에는 1시간에 2A씩 하는 충전기를 썼는데, 얘는 배터리가 용량이 크다 보니까 1시간에 2A면 10시간 이상을 해야 돼요.
네. 네. 네.
근데 이거는 배터리 용량이 커서 5A짜리 좀 급속 충전기가 옵션으로 딸려 나왔어요.
네.
그래서 1시간에 5A니까 단순 계산상으로는 20 나누기 5에서 4시간이면 되는데, 그 마지막 끝에 조금은 이제 충전이 좀 천천히 들어가요.
네. 네.
그래서 한 5시간이면은 90, 한 5% 정도 충전이 되고, 나머지 조금 다 채우려면은 한 5시간 반에서 6시간 정도?
네. 네.
그렇게 하면 충전이 다 되죠.
음.
예. 한번 충전해서 몇 킬로 가냐고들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게 홈페이지 스펙상에는 150km라고 돼 있어요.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전기를 아주 적게 사용하는 모드, 전기를 1, 2, 3, 4, 5 이렇게 사용량을 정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1단으로 뭐 페달링 많이 하면서 가면 150km까지 가는데, 짐은 잔뜩 때려 싣고 막 힘들고 뭐 언덕도 올라가야 되고 뭐 그러면 전기를 좀 많이 쓰게 돼요.
네네.
그래서 보통 한 80에서 100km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아.
일반적인 전기자전거 완성차들은 배터리 용량이 이거보다 대부분 작아요.
아.
그 주행거리는 배터리 용량 대비 뭐 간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음.
근데 작은 배터리로 멀리 간다, 이거는 말이 안 돼.
음.
결국 자기 힘을 많이 써야 멀리 가는 거니까.
음. 아직 제가 사용을 안 해봐가지고 체감을 아직 잘 못 느끼겠네요.
예. 예, 이제 체험을 해보시면 신세계를 느낄 겁니다.
아, 재밌어요.
재밌을 거예요. 예.
자, 그리고 여기에 대한 좀 장점을 하나만 꼽자면 이 자전거에 대해서.
장점을 꼽자면 뭐 가성비죠. 가성비하고 이게 계속 말씀드리지만 배터리 용량이 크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또 퀄리스포츠가 뭐 우리나라에서 자전거를 시작한 지 오래된 회사는 아니지만, 대기업은 아니지만 나름 이쪽 분야에서는 많이 알려져 있어요.
가성비. 네. 네. 사용법을 조금 볼게요.
예.
네. 어디를
일단 배터리 연결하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이게 배터리라고 그랬잖아요. 여기 배터리인데 배터리의 출력선이 이렇게 아래로 스프링처럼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출력선이 이렇게 해서 이게 이 안에 컨트롤러로 연결이 되는데, 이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빼면 빠지고, 꽂을 때는 이 스위치가 앞쪽으로 돼 있고 요 앞으로 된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딱 소리 나게 꽂으면 돼요.
네. 네.
자, 이제 사용법입니다. 여기 디스플레이 계기판인데 여기 왼쪽에 버튼이 3개가 있어요.
네.
여기 가운데 전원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켜지고, 끌 때는 다시 꾹 누르고 있으면 꺼지고, 또 5분 동안 사용하지 않아도 저절로 꺼지는 기능이 있어요.
음. 음. 네.
위에 화살표와 아래 화살표로 누르면은 이 가운데 있는 왼쪽에 있는 숫자가 0부터 5까지 변경시킬 수 있거든요.
네. 음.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전기를 많이 사용하고, 전기를 많이 사용하니까 힘이 세지고 속도가 빨라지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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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상시에는 그러면 그냥 1만 놔도 되나요? 1로만?
1만 놔도 뭐 도움은 되죠.
음.
근데 또 언덕에서는 한 3, 4단 올리고, 뭐 빨리 가야겠다 그러면 또 올리고.
아. 음.
그리고 여기 이제 스로틀 기능이 있는데, 요거는 그 오토바이처럼 페달질 안 해도 누르면 그냥 가는, 누르는 동안에 모터가 작동하고 손을 떼면 꺼지고.
네. 아. 음. 음.
이거를 사용하지 않으면 페달을 돌려야, 페달을 돌리는 동안만 모터가 작동을 하고, 페달을 멈추면 모터도 꺼져요.
음. 음. 음.
요거를 PAS 기능이라고 하는데, Pedal Assist System, 그 약자예요.
네. 음.
그리고 이걸 0으로 하면 이것도 안 되고 PAS도 안 되고 그냥 속도계 역할만 해요.
음. 음.
그리고 위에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음.
여기 불이 켜졌죠. 백라이트 켜지면서 앞에 라이트도 켜져요.
아. 위에 거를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제 앞에 이제 불이 들어오고.
예, 위에 거를 꾹 누르고 있으면, 위에 거를 다시 꾹 누르면 꺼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불이 꺼지고.
예.
예.
뭐 그게 기본적인 사용법 다 하고요.
예.
이거 올렸다 내렸다 하는 방법. 여기 보시면 C클램프가 두 개가 있어요. 이중으로 두 개 풀고 이게 내렸다 올렸다 높이 조절이 되고, 아까 보여드렸던 단자를 뽑은 다음에 위로 완전히 빼면 이거 아예 분리를 할 수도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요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렇게 이거를 꽂았다 뺐다 하는 건데, 여기 동그란 구멍이 있잖아요.
네. 네.
이걸 누르면 걸려서 안 빠져요.
음.
이거는 누가 이 배터리를 뽑아서 훔쳐갈까봐 도난 방지 장치로 달아놓은 거고,
음. 음. 뭐 따로 제가 뽑아가지고 뭐 충전을.
네. 충전을 하려면
네.
요게 5A 급속 충전기예요. 요번에 새로 나온 거.
예.
기존의 Q 시리즈, Q3, 뭐 Q 맥스, Q 미니 얘네들은 2A 충전기를 지급했는데, Q투어는 배터리 용량이 크다 보니까 충전 빨리 하라고 이 5A짜리가 옵션으로 나와요.
네. 네.
그래서 2A짜리로 하면은, 2A짜리로 선택하는 것보다 요걸로 선택을 하면 충전 속도가 빠른 대신 가격이 조금 올라가죠.
음. 음.
근데 뭐 가격이 좀 몇만 원 더 올라가더라도 이걸 쓰는 게 좋죠.
네. 음.
충전하는 방법은 요 안장 바로 밑에 고무 뚜껑이 있어요.
네. 네.
이걸 열고 여기 3핀 케이블을 이렇게 해서 꽂아주면 돼요.
음.
이렇게 꽂으면 이제 충전이 시작되죠.
음. 음.
충전이 다 되면 이제 저절로 충전기가 꺼지고.
음. 이거는 항상 휴대를 하고 다녀야 되나요?
여행 갈 때는, 그렇죠.
항상 휴대를.
여행 갈 때는 그 여행지에서 충전을 또 해야 되니까 갖고 다녀야죠.
네. 갖고 다녀야 되고.
예. 그러니까 장거리를 이걸로도 용량이 부족할 때는 이거를 하나 더 들고 다니려면 이게 길고 부피가 커서 배낭에 넣기도 힘들고 어디 거치할 수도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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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보조 배터리라는 거를 사람들이 달아요.
네.
보조 배터리란 뭐냐면, 보조 배터리로 가장 많이 다니는 게 요 배터리입니다.
네.
요거를 여기다가 이제 물병 거치대 꽂고 이렇게 딱 연결해서, 이게 물병처럼 생겼지만 요게 배터리예요.
네. 네. 네.
10.5A짜리.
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단자 작업을 해서 이거 다 쓰면 요걸 쓰고 뭐 이렇게 교대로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요게 이제 무게는 한 2kg 조금 안 돼요.
네. 음. 음. 이거는 무게는 대략 2kg?
그리고 이걸로도 용량이 좀 성에 안 찬다 그러면 저 짐바지에다가 짐받이 가방을 넣고 그 안에다가 더 대용량, 이건 17A, 이건 뭐 20, 23 더 큰 것도 있어요.
네. 네.
그 배달하시는 분들은 그런 걸 선호하죠. 하루 종일 많이 타야 되니까.
그럼 지금 제가 저한테 적합하게 지금 제가 지금 가야 되는 건 이제 제주도나 이제 강원도 쪽으로 해가지고 뭐 포항이나 그 주위를 그냥 한 바퀴 쑥 돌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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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간은 약간 1박 2일이 아닌 한 2박 3일 정도 돌 예정이거든요.
예. 예. 근데 거기까지 가는 거는 어떻게 가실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차에 싣고?
기차로 갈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이거 하나만 해도 그냥 여행 삼아서 다니기에는 충분할 거라고 보고요.
네. 네.
근데 예를 들어서 국토 종주를 한다.
네.
여기서부터 뭐 텐트 짊어지고 중간중간 자면서 부산까지 간다거나 동해안 일주를 한다거나 그럴 때는 이거 하나로 조금 부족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물병을 하거나 뭐 뒤에다 추가하거나 그렇게 해서 하면 마음이 놓이죠. 배터리가 없으면 이제 마음이 불안해지기 시작해요. 특히나 강원도 언덕길 많은 데 가다 보면.
저는 이거 몸통만 들고
예. 예, 몸통만, 그러니까 처음부터 손님들이 오면 이것도 그렇고 뭐 키트도 그렇고 사람들이 아 이거 하나로 부족하지 않아요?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어떤 분들은 배터리를 굉장히 적게 쓰고 가서 충분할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일단 이거 하나로 써보시고 부족하면 나중에 추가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음, 음.
예, 접는 방법 좀 설명드리고 끝내죠.
네. 접는 방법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접을 때는 일단 요거를 좀 풀러서 안장을 밑으로 이렇게 내려요.
네. 네.
바닥까지 그냥 닿아도 돼요.
네.
그 다음에 스탠드를 제끼고
네.
여기 보시면 이 허리를 꺾어서 접는 장치가 있는데 이 조그만 플라스틱이 안전장치예요. 이거 확 제껴지지 말라고.
예. 예.
이거를 올린 다음에 이거를 반대편으로 잡아다니면 이렇게.
네. 음. 음.
그리고 무릎으로 밀어요.
음.
허리가 꺾여.
음.
그러면서 아까 내린 10% 기둥이 받침대 역할을 해요.
예. 네.
이렇게 접어서 여기 보시면 자석과 철판이 있죠?
네. 네.
딱 붙죠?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 핸들도 이 안전장치를 제끼고 요 레버를 당기면 이렇게 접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아. 앞으로.
그리고 페달도 눌러가지고 꺾으면 이렇게 접어요.
음.
이게 다 접은 겁니다.
처음 하신 분들은 그렇게 뭐 어렵거나 이러진 않겠네요.
예, 근데 좀 무게가 나가니까 여자들은 힘들 수 있는데 뭐 웬만한 남자들은 다 하죠.
예. 네. 음. 알겠습니다. 잘 봤습니다.
네, 펼 때는 이제 반대로 풀고 핸들 세우고
음.
네, 접는 거에 반대로 하면 돼요. 끝!
달려 달려!